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에이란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에이란 기업이 뭐냐? 찾아보니까 이렇게 자동차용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자동차 분야의 미래를 책임지게 될 반도체 칩에서부터 모듈, 응용 솔루션에 이렇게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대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얘네가 다 생산한다고 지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지금 자율주행이랑 그 다음에 수소차 이런 데 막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고 있죠. 요즘 새로 산 차들을 다 스마트하게 막 이것저것 많이 나와 막 되더라고요. 전 자동으로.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일 차적으로 보니까 요런 트리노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을 얘네가 인수를 했어요. 어, 얘네가 보니까 뭐 반도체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생산하는 공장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반도체용 칩을 생산, 자동차용 칩을 생산하는데 얘네 공장에서 더 찍어낸다는 거죠. 뭐 다른 말로는. 그리고 얘네도 결국에는 이 트리노 테크놀로지를 궁극적으로는 상장을 하려고 한대요. 상장. 언제 상장할지 모르겠는데 이걸로 한번 결국에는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터트리겠죠. 얘네가 사업이 잘 돌아가니까 그때 상장을 시켜야 하니까 그게 최종 궁극적 목적인 것 같고요. 그러면서 얘가 확실히 수소차 관련됐다고 해서 상한가도 이렇게 한 번씩 찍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삼 분기 실적도 되게 좋게 나왔대요. 중국의 합작 법인에서 기술 용역 개발비로 많이 받아서 이렇게 코로나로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많은 돈을 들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얘네가 보니까 최근에 전환사채를 지금 다시 주식으로 바꿀 수 있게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시-, 그 상장한 날이 십이월 십, 십일입니다. 십이월 십. 그래가지고 자, 무 많은 날 중에 십이월 십일 날 상장을 했을까? 이렇게 일단은 찾아봤습니다. 얘네가 작년에 일 년 전쯤에 발행한 게 있었는데 그때 백, 백이십억을 발행했어요. 백이십억. 그거를 이제 쭉쭉쭉쭉쭉쭉쭉쭉 지금 전환시키고 전환시키고 팔아먹었고, 얘가 조정 가능 최저 한도가 백 원이에요. 백 원까지 전환사채 가격이 바꿔질 수 있어요. 지금 보니까. 자, 이런 친구가 지금, 지금 전환사채를 이렇게 바꿨더니 지금 이번에 한 오백만 주 물량이, 어, 오백십육만 주 정도 이번에 이월 십이일에 상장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남은 게 천만, 십만, 백, 천만, 십만, 십, 십육억 정도, 뭐 십칠억 정도가 이제 남았어요. 뭐 이번에 십일날 십육억 정도 털었죠. 이제 마지막 한 건만 나오면은 전환사채 일단 끝난다는 거예요. 물량이 안 나올 거니까 몸이 좀 가벼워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때 상한가가 한번 쭉 나왔어요. 쭉 나오고 이제 쭉쭉쭉 다시 떨어지면서 거래량 없이 떨어지면서 여기 시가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죠. 시가에서 지지를 받고 오백오 원 정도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렇게 차트 추세를 그리면서 지금 우상향을 지금 안쪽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쁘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그러면서 지지가 되는 게 지금 현재 이 뭐냐 빨간색 양봉의 중심선 내에 딱 지금 올라왔어요. 오백팔십 원 정도 지금 지지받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 십이월 십일 되려면은 지금 한 오 거래일, 오, 칠, 팔, 한 팔 거래일 남았나? 하여간 팔 거래일 남으면 이쯤까지 차트가 그려져야 돼요, 지금. 그럼 여기쯤에서 지난 다음에 부흥하고 뚫어 올리던가 아니면 여기까지 닿던가 이렇게 무슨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무튼 이 범위 안에서 이렇게 하다가 그때 무슨 이벤트적인 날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뭐 정부에서 정책을 발표하거나 얘네가 무슨 가지고 있는 찌라시를 던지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이때쯤에 뽕하고 터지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 중심선 지지를 받아야 돼요. 지지를 받아야 하고 오백팔십 원이 지금 현재 지지를 받아야 하고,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 최악의 경우인 여기 이 시점 오백오 원이 이탈되면 안 됩니다. 절대. 자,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하다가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환사채를 터뜨리기 위해 찌라시를 발생을 하고 여기를 붕 뛰어넘을지 아니 여기서 그냥 쏟아내리면서 쭉 내리깔지 그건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전고점이 육백칠십 원까지 무조건 가야 한다는 거예요. 간다는 거예요. 육백오십 원까지는 일단은 가야 얘네가 때려 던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밑에서 던져도 되겠죠. 얘네가 전환사채가 지금 삼백팔십칠 원짜리니까. 근데 안정적으로 세력은 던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올린 다음에 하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생각하는 거는 얘네가 여기서만 멈출 거냐? 아니에요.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거래량 이렇게 올라온 거 보시면 여기서 매집을 했어요. 이렇게 쭉. 그래서 이제, 이제 꿈틀대려고 조-, 조정을 하고 개미털기 하고 지금 이제 한번 올리면서 물량 받으려고 지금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올리면서 여기 요 가격 이 육백오십 원에서 육백칠십 원대를 지지를 한다면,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된다면은 다음 가격은 약 요 정도 칠백팔십, 칠백구십 원 정도까지 두 번째 목표가를 볼 수 있겠고, 거기서 더 높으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구백오십 원짜리 가고 여기는 무조건 나중에는 넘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거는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언제 걸릴지 전 모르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은 육백오십 원까지는 이번에 물량 털려고 올라갈 거고, 여기서 물량 털려 쭉 빠지면은 오백오 원까지는 다시 무조건 떨어질 겁니다. 만약에 육백오십 원에서 물량이 털, 뭐냐, 전환사채가 털려도 여기를 지지하면서 꿈틀꿈틀 된다면은 이제 여기가 지지받은 자리니까 그 다음은 칠백팔십 원, 칠백구십 원까지는 다음 목표자로 가, 유지하면서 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스윙이 가능합니다. 스윙에서 쭉 롱런해도 큰, 뭐, 물론 흔들겠죠. 흔들지만 충분히 버티면은 수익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동차랑 자율주행 많이 반도체 들어가는 섹터라서 이마 뜰 거고 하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면서 어떻게 대응할게, 단기로 대응할 건지 중기로 대응할 건지 이걸 생각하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 결론은 십이월 십일 이후에 얘네가 시세가 언젠가 부출할 거라, 여기서, 여기서 지금 조정을 이렇게 받으면서 할지, 여기 올려서 여기서 붙이면서 지지를 완전 올린 다음에 여기서 나중에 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때 상황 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